자, 오늘 혹시라도 10 to do list 처음 경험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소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잘 살고 싶은데 또는 보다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으십니다. 그럴 때 바로 필요한 것이 10의 법칙입니다. 10의 법칙이란 매일 아침 오늘 내가 해야 할 일 10가지를 정하시고요. 잠드시기 전까지 다 이루어내시면 그만큼 하루가 가치가 있어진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것이 매일매일 반복되신다면 1년이 달라지고 나아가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매일 아침 오늘 내가 해야 될 10가지를 적으시고 주무시기 전까지 그것을 완수해 내시면 되는 거예요. 하루에 10가지를 하시다 보면 일주일이면 70가지, 한 달이면 300가지, 1년이면 무려 3750가지 이상의 일을 해내시는 거잖아요. 이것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성장하고 있고 성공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를 내가 나 스스로에게 만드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월요일은 성공의 기술, 수요일은 관계의 기술, 금요일은 이 마음 멘탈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자, 관계의 기술. 오늘 제가 준비한 화두는요. 네, 관계의 성장통이라는 겁니다. 네, 관계의 성장통. 어딜 가나 그런 사람 꼭 있어요. 우리가 학창 시절에도 네, 뭐 중학교 때 이야기, 고등학교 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이고 선생님들 죄송합니다. <laughs> 어느 학교 가나 이 별명을 가지고 있는 선생님은 꼭 계세요. 네, 아, 이 참 이렇게 아침부터 이게 욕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 미친 개라. <laughs> 미친 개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신 선생님들이 꼭 계세요. 이 선생님들의 공통점은 학생들을 무지하게 때려요. 네, 엄청 엄청 때려요. 지금이야 이제 체벌이라는 것이 그렇게 많이 사라졌지만 90년대 초중반까지만 해도 체벌이 엄청났었거든요. 근데 뭐 저는 이제 저보다 이제 윗세대 이제 인생 선배님들은 더 많이 맞으시면서 학교를 다니셨겠죠. 네. 자, 이렇듯 어딜 가나 그런 사람이 꼭 있습니다. 네. 저 사람만 없으면 참 즐거울 텐데, 저 사람만 없으면 직장생활 행복할 텐데, 저 손님만 없으면 장사가 잘 될 텐데. 네, 잠시만요. 화면이 지금 넘어가지 않는다 그래서 화면 조정을 좀 하도록 할게요.
네, 됐습니다. 자, 다시 들어갈게요. 저 사람만 없으면 참 즐거울 텐데, 저 사람만 없으면 직장생활 행복할 텐데, 저 손님만 없으면 장사가 잘 될 텐데. 네, 정말 나랑 코드가 맞지 않고 앞에 있는 것만으로도 이 스트레스를 받게 하며 심지어 나만 보면 화를 내거나 나만 보면 무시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어딜 가나 그런 사람들이 꼭 있다는 거예요. 네. 여길 벗어나면 저런 사람 없겠지? 여기를 벗어나면 저 사람 이제 없겠지? 저런 사람 안 만나겠지? 아니에요. 어딜 가나 그런 사람이 꼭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곳을 가면 없을까 싶었지만 사람만 다를 뿐 그런 사람을 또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때 우리가 한번 질문을 한번 던져봐야 됩니다. 계속 피해 다녀야 하는 걸까? 결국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해내야 되는 거군요. 이것이 바로 관계의 성장통입니다. 한 번 피하면 두 번, 세 번 피하게 되지만 한 번 극복하면 극복한 만큼 분명한 대가가 따를 거예요. 네. 제가 어렸을 적에 고등학교 때였어요. 갑자기 이제 이 에피소드가 왜 생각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라이브로도 지금 하고 있는데 용기 내서 제가 이 관계의 성장통 하나를 제가 좀 오픈을 하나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고등학교 때 집안 형편이 좀 어렵다 보니까 인문계에 진학을 했지만 고등학교 3학년 때 흔히 얘기하면은 이제 지금은 이제 어떻게 표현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때에는 직업학교, 직업반 이런 표현을 좀 썼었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3학년 때 저쪽 구로 디지털 단지역 쪽에 있는 현대 직업 전문학교를 가서 용접을 좀 배웠었습니다. 용접. 네. 근데 이제 저는 잘 몰랐었는데 직업학교이다 보니까 각 학교에서 정말로 싸움이라면은 둘째 가면 서러워할 정도로 잘 나가는 친구들도 아니죠. 잘 나가는 이 카페 같은 어떤 <laughs> 네, 수많은 학생들이 그곳에 다 모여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굉장히 좀 무서운 친구들이 몰려다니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유독 그 같은 반 친구들을 괴롭히고 다니는 겁니다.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저를 그렇게 크게 건드리진 않았었는데 어느 날 그 친구가 저한테 딱 오더니 아침에 저한테 딱 오더니 네, 바닥에 가래침을 칵 하면서 뱉은 거예요. 네, 그리고 제 앞에 딱 서가지고 삐딱하게 서서 야, 닦어 딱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가래침을 딱 뱉더니 야, 닦어. 네. 그래서 그 친구가 야, 닦어 하는 순간 제가 머릿속에서 네, 머리가 막 두려움에 떨고 막 그런 것이 아니라 머릿속에서 번개가 빵 치면서 엄청난 불같은 분노가 솟구치는 겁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차가운 이성이라고나 할까요? 네. 내가 이 친구를 어떻게 대해야 되나, 어떻게 대하면 이 순간을 내가 슬기롭게 대처해 나갈 수 있을까? 이런 이성적인 생각들을 딱 하게 되면서 아, 그래, 닦자. 닦으라 그랬으니 내가 닦자. 그런데 그냥 닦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닦자. 그래서 그 친구 보란 듯이 씩 웃으면서 바닥에 있는 이 이제 그 가래침을 제가 손으로 이렇게 싹 닦으려고 딱 앉았어요. 그랬더니 에너지가 좀 달랐나 봐요. 이 무서운 친구가 갑자기 저를 딱 이렇게 세우더니 창세야 왜 그래? 장난이었어. 하지 마. 그러면서 저를 싹 웃으면서 <laughs> 이렇게 세우더니 어디로 데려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친구가 음료수도 하나 사주고 그러면서 네가 정말로 닦을 줄은 몰랐다. 그럴 줄 몰랐다. 근데 그 모습이 내가 굉장히 무섭게 다가오더라. 그러면서 본인이 스스로 저한테 사과를 하더라고요. 다른 그 아이들은 그렇게 무서운 어떠한 친구들을 만날 때 항상 이제 겁에 질려가지고 뭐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이걸 이겨내야 되겠다. 그리고 맞서 싸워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행동을 옮겼고, 그러한 것이 이제 그 친구에게 에너지가 전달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것이 저한테는 관계의 성장통을 한번 겪으면서 이겨낸 거죠. 참 오래전 일이긴 한데 갑자기 그 추억이 떠올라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정말로 나를 힘들게 하고 정말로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어떤 존재 피하려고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그 피하면 피할수록 내가 나의 삶의 어떤 자신감과 자존감이 낮아지면서 결국 나 스스로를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어딜 가나 그런 사람이 꼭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맞서 싸우시고 한 번쯤은 극복해내려고 노력을 해주시면서 궁극적으로는 극복해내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비즈니스도 마찬가지잖아요. 결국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응원해주는 지지해주는 사람들만 만나시면 결국 그 사업이 잘 될 수 있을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나에게 안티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고객들이라든지 나에게 무관심한 고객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내 편으로 끌어당길 수 있는 어떠한 근원적인 어떠한 요소가 마련이 되었을 때 결국 잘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관계의 성장통이라는 부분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 관계의 성장통을 극복해 나가실 때 이 세 가지 키워드를 또한 함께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답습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 두 번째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역지사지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서로 상처 주지 않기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시간이 좀 오버되고 있는데 빠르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답습하지 않는다.
때때로 우리는 자신을 화나게 했던 누군가의 행동을 똑같이 누군가에게 행하며 살아갑니다. 누군가에게 학대받았던 사람이 누군가를 학대하고 있고요. 누군가에게 빼앗겨본 사람이 누군가의 것을 빼앗으려 하고, 누군가에게 상처받았던 사람이 누군가를 상처 주면서 살아갑니다. 자신을 화나게 했던 그 행동들을 내가 그대로 따라하고 있다는 것을 알지도 못한 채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항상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자신을 화나게 했던 행동들을 다른 이에게 행하지 말자. 자신에게 나빴던 것을 답습하여 나와 가족과 누군가에게 행하지 말자. 나를 화나게 하는 모든 것들은 다른 이들도 화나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쁜 것은 절대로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자, 다음 두 번째입니다. 역지사지예요. 내가 싫으면 상대도 싫은 겁니다. 맞는 것을 싫어한다면 때리지 않으셔야 돼요. 욕먹는 것을 싫어하신다면 욕하지 마셔야 되는 거예요. 혼자 하기 힘든 일이라면 떠넘기지 말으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맞으면 아프고 욕먹으면 상처받고 제한적인 힘을 가진 미약한 존재일 뿐이에요. 힘 좀 세졌다고 주먹을 들고 권력 좀 세졌다고 말을 함부로 하고 순간의 희열을 위해 괴롭히고 고통 주지 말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은 상대도 원하지 않는 것이다. 내가 싫으면 상대도 싫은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상처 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항상 웃고 있다 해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상대가요. 항상 씩씩하다 해서 괜찮을 거라 생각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들도 상처받고 있고요. 그들도 상처가 있고요. 그들도 지금 현재 힘든 상황일 수도 있는 겁니다. 다 널 위해서 하는 소리야. 다 널 위해서 하는 소리야. 이런 소리 종종 들으시거나 하실 때가 있으시죠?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무책임한 소리일 수 있어요. 위한다는 표현 안에 어쩌면 경멸이 있을 수도 있고요. 우월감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정말 위하는 사람은요, 말없이 서로 곁을 지켜주는 사람이에요. 정말 위하는 사람은 그냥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곁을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우리 서로에게 상처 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관계의 성장통 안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상처 주지 말자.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에 누군가는 바닥까지 떨어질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서로에게 상처가 아닌 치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것은 그저 위하는 마음, 그저 위하는 마음 하나 아닐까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도 아마 수많은 관계의 성장통을 겪으실 텐데요. 그 관계의 성장통 안에서 뒤로 물러서시거나 피하시거나 숨지 마시고요. 맞서 싸워서 이겨내시는 우리 나알님들, 우리 패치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누가 보든 보지 않든 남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무조건 해야 하는 것이 있죠. 그것은 바로 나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Great Habit 10 to do list입니다. 오늘과 내일도 10 to do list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시길 바라면서요. 네, 자, 익숙했던 것과 이별하시고 불편했던 것과 친숙해지시는 멋진 오늘 되시길 바라면서 네, 금요일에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